안녕, 팡구예요. 저번에 이어서 오늘도 대원미디어 쪽에서 한 번 더 협찬을 해주셨습니다. 이번에는 2월 19일 오늘이죠. 오늘 나온 블래스트 에이스라는 팩을 까볼 겁니다. 뭐 이번에도 어김없이 뭐 희귀한 카드나 parallel 카드 포함되어 있고요. 이번 팩의 특징은 또 디지몬 시커즈라고 이제 디지몬 공식에서 소설로 연재했던 건데, 그 디지몬 시커즈의 캐릭터들과 또 디지몬 어드벤처 애들의 카드가 나온다고 합니다. 뭐 TCG 룰의 새로운 기믹인 뭐 에이스라는 걸 들고 등장한다는데, 저는 사실 룰을 몰라서 잘은 모르겠네요. 난 카드가 이뻐. 이쁜 게 좋아. 디지몬 짱. 여기 써있죠. secret rare 2종, super rare 14종 있네요. 한번 까볼까요? 아직 이 카드팩에서 어떤 디지몬이 나온지는 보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저번에 까가지고 이제 <laughs> 좀 까는 법을 알았어. 저번에 개못 깠거든요. 그냥 이번에 그냥 커터칼로 후려 파게 그냥. 자, 초반은 카드들 좀 구경하다가 슬슬 중복 나온다 싶으면은 제가 그냥 다 까버린 다음에 좀 이쁜 것들만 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 박스 하나 까볼까? 야, 영롱한 요 카드팩들 미쳤다. 맨 앞에는 프로모션 팩인가? 나와봐. 이거죠. 이 유년기들은 뒷면이 이렇게 생겼더라고요. 그래서 유년기는 구분이 가능해. 카드를 저번에 이렇게 막 이지랄로 뜯었는데 이게 잘 안 뜯기거든요. 그래서 화나가지고 그냥 이렇게 쓱 하니까 잘 뜯기더라고. 그래서 이렇게 뜯습니다. 프로모션 첫 번째 미사일몬. 아, 아주 유명하죠. 님들은 모르겠죠? <laughs> 그리고 오른쪽에는 본몬, 분몬인가? 아무튼 디브리가드라는 군인 디지몬들이 있는데 그 디지몬들의 유년기입니다. 그리고 아, 나이트몬. 야, 완전체네. 야, 일러스는 이쁘다 확실히. 솔직히 둘 다 별로 선호도가 있는 디지몬 아닌데 이쁘네요. 이쁘면 장땡. 나머지 까볼까? 야, 팩 이쁜 거 봐. 한 5장씩 한 번에 뜯을까? 대충 카드를 베버리면 안 되니까. 촤! 이러면 한 번에 뜯기더라고요. <laughs> 재밌다. 자, 이제 하나씩 뜯읍시다. 쓱. 아, 꽃기몬, 염병, 유니몬. 아, 파닥몬하고 같이 있는 거는 이제 옛날 디지몬 게임들에서 파닥몬이 엔젤몬이 되는 게 아니라 유니몬이 됐죠. 다메몬. 얘 그거 아니냐? 스카몬 종류? 뒤에는 추몬 아종도 있죠. 쟤 이름이 뭐였지? 아, 추추몬이다. 추추몬. 파워디지몬의 서정우 파트너는 추추몬인데 얜 치우추몬입니다. 미친똥. 야씨, 우가몬 포스 뭐야? 야, 허벅지 근육 봐요. 미쳤다. 블랙킹 워메몬. What the fuck? 그리고 그레이몬. 아, 어드벤처. 어드벤처 애들 나온다더니 딱 꽃기몬, 유니몬, 우가몬, 그레이몬. 여기 어드벤처에 나온 애들이 많이 나오죠. 희귀한 게 뭐가 뜰까? 어허! 선택받은 나이들아, 이런 묘티스몬이 방해 전파를. 야, 우리 갯나이 흰수염 도사님이죠. 사천왕의 저주를 받아 늙은 모습. 파워디지몬에선 저주 풀려가지고 잘생긴 형이 됩니다. 근데 흰수염 도사님은 좀 늙어야 멋있어. 꽃기몬 유니. 아이 뭐야 중복. 아이 뭐야.
어? 티라노몬, 워메몬. 야씨, 야 어떻게 첫 팩이랑 1, 2, 3, 4 이 순서가 다 똑같이 나오냐? 이럴 수가 있나? 하지만 다섯 번째부터 최초의 디지몬 티라노몬과 <laughs> 우리 워그레이몬 각성재료 워메몬이 나왔네요. 아 형님, 사이렌 달고 있네 이마에. 데이터몬, 야씨 개간지. 에테몬 나가 뒤져라. 스컬사탄몬, 황제드라몬 드래곤 모드가 스컬사탄몬 기술 맞고 돌덩어리 됐죠. 야 메탈 그레이몬. 이거 표지에 있던 그거죠? 야 이거네. 얘가 얘네. 아까 그레이몬도 표지에 있던 그레이몬이네. 둘 다 벌써 나왔네요. 아무튼 주변에는 아구몬과 깜몬, 코로몬이 있네요. 밟아서 죽이려는 건가? 무릎에 X자 흉터가 있습니다. 에이스, 아까 말했던 에이스가 이거네. 아 베이더몬 개징그럽게 나왔어. 미친. 한소리 호기심 훔쳐가네죠? 알고 싶은 마음. 메가파이어. 이거 배경 보니까 약간 쉘몬한테 메가파이어 쓸 때랑 비슷하죠? 느낌이? 야 추몬. 추몬끼리 도망가죠. 치즈 훔쳤네. 오 추추몬. 아하, 추몬과 추추몬이 동시에 나왔네. 야 진짜 이 디지몬 카드 일러스트 어떻게 된 거야 이거. 너무 마음에 든다. 팡그몬, 얘 디지몬 서바이브에서 봤었죠? 울퉁몬. 아 뭐야 이거. 아, 방금 전팩이랑 순서가 또 똑같은데? 아 여기부터 다르네. 아 좀 처음 4개는 겹치는 게 꽤 있나봐요. 어떻게 이렇게 나오냐. 하지만 그 뒤에는 하이코만드라몬, 디브리가데 코만드라몬 상위 버전이죠. 그리고 oh shit! 너 우리 4대룡 중 한 마리 신성형 드래곤 갓드라몬입니다. 크시야 개멋있다. 기자몬. 기자몬과 가지몬이네. <laughs> 새끼들 좀 낭만 즐기고 있는데 둘이 사귀나? 패왕권. 야씨, 우가몬의 기술이죠. 레오몬에게 수왕권이 있다면 우가몬에겐 패왕권이 있다. 패왕권! 야 그리고 샤벨레오몬. 크씨, 메탈에테몬한테 어둠의 전파 맞고 뒤졌죠. 미친 엄니. 쉬라몬. 아, 물고기 행진. 어드벤처 애들 나온다 했는데 딱 쉬라몬, 샤벨레오몬 이런 애들 나오니까 반갑네. Oh shit! 플래티넘 워메몬입니다. 약간 크리보랑 날개 크리보 레벨 10 이런 느낌이죠. 무려 궁극체 워메몬입니다. 근데 뭐 워메몬은 너무 취향 타는 애야. 웬만하면 좋아하는 사람 없죠. 개굴몬과 올책몬들. 공주님. 원뿔몬. 야 옆에는 산호몬일 겁니다. 야씨, 원뿔몬 개무섭게 생겼는데요? 산호몬 먹으려 하고 있는 것 같은데? 공포 만화에 나올 것 같이 생겼다. 주드몬. 오, 야 쉬라몬, 원뿔몬, 주드몬 순서대로 나왔는데? 쇠망치 공격! 저 망치로 메탈에테몬 명치 부숴버렸죠 그냥. 연체몬. 야 미친. 현실 세계에서 묘티스몬 부하로 나와가지고 호수에서 원뿔몬하고 싸웠던 오징어죠. 야 근데 개무섭게 그렸다. 크라켄 같다. 쉘몬. 야 근본. 독줄기 공격. 미나야 나 잘했어. 와 할배몬 왜 이렇게 멋있게 나왔어. 원래 할배몬은 디지몬이 아니었지만 디지털 월드에 넘어오면서 갑자기 디지몬이 됐습니다. 원래 얘는 디지몬이 아닌데 디지몬이 됐어요. 야 팔 근육 봐. 이게 할배 맞아?
토코몬. 아니 무지개 토코몬 뭐야? 앞에 아까 플래티넘 워메몬 있나? 갓드라몬 있나? 뭔가 색 배치 보면 갓드라몬 같기도 하고 뭘 보고 있는 거지? 모르겠다. 데블몬. 야, 포코몬과 데블몬? 이거 운명인가? 어드벤처 첫 번째 보스였죠. 성숙기 주제에 디지털 월드 지배를 꿈꾸고 있는 미친 디지몬. 간지 하나만큼은 원탑이지. 왜 나만 진화 못하는 건데? 헤븐즈 너클. 천사의 손이죠. 야, 엔젤몬 미친 개멋있게 그렸다. 거의 그건데 썬더일레븐 갓핸드인데? 스컬 홀리 퍽! 야, 아가리 봐 미친. 다 죽여버릴 것 같이 생겼는데? 내 눈앞에 이런 생물체가 나타나면 삶을 포기할 것 같아요. 오! 짜자자자잔! 공포의 음악회. 아니 묵직해 왜 이렇게. 야, 두 번째 보스였던 에테몬입니다. 얘가 개그캐라 그렇지 사실 이거 하나하나 보면은 굉장히 강했거든요. 심지어 죽지도 않고 돌아와서 나중에 궁극체로 왔죠. 에테몬님. 야, 이거 귀엽다. 물고기 행진. 코로몬. 알 깨고 나온 깐몬들과 코로몬이 있네요. 오! 진짜 어드벤처 장면이 나왔는데? 데블몬이 파일섬에 있던 어둠의 톱니바퀴들을 흡수해가지고 우가몬이랑 싹 다 흡수하고 거대해진 형태였죠. 아래서 쳐다보는 리키. 미쳤다. 카드 이름 아미게 망집. 그리고 오, 테일이. 리부트 테일이가 아니야. 찐 테일이야. 아니 이거 어드벤처 애들만 나오는 게 아니라 어드벤처 장면이 포함되어 있구나. 미쳤다. 따로 추려놔야겠다 이거. 홀리 쉣! 미친 스카몬이죠. 진짜 더럽게 생겼다. 근데 매력있다. 퍼펫몬. 되게 약간 꿈의 세계 같네요. 옆에는 코로몬. 아씨, 스카몬 다음엔 스카의 저주야? 이거 약간 옛날 디지몬 카드 스타일인데? 보니까 옛날 카드 슬래시 디지몬 강화하는 카드들이 이렇게 생겼었죠? 뭐 하얀 날개 이런 거. 서기 따로 빼놔. 우리 초등학교 6학년이지만 굉장히 정신적으로 성숙했던 서기죠. 어? 어드벤처 장면 또 나왔다. 야씨, 현실 세계 도쿄 빅사이트에 있는 빨간 톱날에서 다크티라노몬과 릴리몬이 싸웠던 그 장면이죠. 순수의 개화. 여기서 니드몬이 처음 궁극체가 됐습니다. 그리고 파닥몬. 어? 아까 토코몬이랑 좀 이어지는 장면 같은데? 아, 이 벽화 있던 게 파닥몬, 엔젤몬, 홀리엔젤몬, 그리고 세라피몬까지. 미쳤다. 이어지네? 어? 크씨, 파닥몬 다음에 세라피몬이 나와버리기? 세븐 헤븐즈. 하지만 프론티어에선 머큐리몬한테 무지개 반사당해서 지가 맞고 죽었죠. 진짜 세라피몬 액상체도 세라피몬만 안 죽어. 3대 천사 중에. 너무해. 야! 이거 파닥몬 시리즈 나오는데? 희망의 사자 파닥몬이 처음 엔젤몬으로 진화해가지고 디지바이스의 힘을 받아 데블몬을 무찌르기 직전 장면이죠. 리키 다음에 또 보자. 천사의 손. 오! 아니 운명인가? 리키랑 엔젤몬 희망의 사자가 같이 나왔어. 아, 이거 테이머 다 모으고 싶은데 어드벤처 애들. 어드벤처 장면도 많이 모으고 싶고. 다이노렉스몬과 오! 오, 이거 시크릿 레어 아니야? 뭐야, 그냥 레어네요? parallel인가 보다. 별 붙어있네요. 야, 딱 봐도 뭔가 특별해 보이죠? 디지몬 시커즈에 나오는 또 주인공 중 한 명인 타마히메 사츠키입니다. 뒤에 워메몬 경찰차처럼 보이는 것과 코만드라몬이 있죠. 워메몬 배지도 있네. 나 시커즈 읽어야겠다. 시커즈도 한국 사람이 번역해준 거 있겠지? 이렇게 한 통 깠는데 이렇게 나왔네요. 어드벤처 관련들은 테일이, 데블몬 장면, 서기 리키, 릴리몬 장면, 그리고 엔젤몬 장면.
이렇게 나왔는데 앞으로 두 박스 더 까보고 한번 봅시다. 시크릿 레어는 아직 안 나온 것 같네요. 오! 오씨! 아니, 야, 이거 딱 봐도, 오, 맞다, 씨. 시크릿 레어 하나 나왔습니다. 야, 시크릿 워그레이몬이었네. 야, 눈깔 봐요. 개 무섭다 그냥. 엉망진창 당한 느낌인데 난 아직 패배하지 않았다. 바로 오른손에 테라광선 장전. 죽일 기세죠 그냥. 야, 반짝반짝. 야, 하나 뽑았구만. Parallel 카드는 아니라고 하네요. 일반 시크릿 레어야. 나이스. 아, 아쉽게도 전부 깠는데 시크릿 레어는 하나 더 안 나왔네요. 건진 것 중에 마음에 드는 건 Parallel 테일이. 이 별 붙은 게 parallel인가봐. 완전체 진화해서 디지바이스 색깔 변했죠. 용기의 문장. 그리고 아구몬. 그리고 그냥 아구몬 일러스트. 고기 먹고 있죠. 주변에도 고기를 탐내는 아구몬들. 그리고 <laughs> 이건 개간지 레오몬. 야, 진짜 레오몬 잘 만들긴 했어. 야, 흰수염도사님. 그리고 야, 용기의 전령 워그레이몬 진화 장면이죠. 워그레이몬 삐용 하면서 무엇인가 나를 향해 달려오고 있어. 개간지. 그리고 쇠망치 공격 성실의 파도 주드몬. 이거 아까 봤나? 그리고 미나. 아, 근데 아쉽게도 이 정도밖에 안 나왔습니다. 시크릿 레어는 워그레이몬 하나고, 이게 좀 어드벤처 장면들이 그냥 카드에 이렇게 박혀있고, 이런 식으로 어드벤처의 실제 애니 장면들이 박혀있고, 좀 아는 얼굴들이 나올 거라 좀 기대가 되니까 까는 맛이 확실히 있네요. 아까부터 리키, 뭐 엔젤몬, 데블몬, 테일이, 서기, 릴리몬. 어드벤처 카드는 이 정도 나온 것 같네 대충. 안 나온 것 좀 구경해볼까? 뒤에 테라광선 날리는 워그레이몬과 썰렁포 날리는 메탈가루몬, 그리고 워그레이몬 parallel. 아, 이건 반대네. 뒤에 그레이스 크로스 프리전가 가루로 토마호크인가 날리는 메탈가루몬과 테라광선 날리는 워그레이몬. 아, 그리고 secret rare parallel. 야, 씨, Jesus. 아니 뭐 신이야? Secret rare parallel 엔젤몬. 되게 성숙해졌다 엔젤몬이. 아, 그리고 secret rare parallel 워그레이몬은 이렇게 테라광선을 날리고 있네요. 개간지다. 그리고 parallel 릴리몬, 홀리 엔젤몬, 인공찌찌 메탈 그레이몬. 그리고 마지막 시크릿 레어는 일반 엔젤몬이죠. 왜 이렇게 빛나 여기가. 데블몬하고 딱 전투하는 장면이네. 데블몬 팔 왼쪽 오른쪽 나와있고 얼굴 있고. 아, 진짜 아, 갖고 싶은데 안 나온 게 너무 많다. 아씨, 더 까고 싶다. 그래도 뭐 parallel 테일이 나왔으니까 괜찮아. 자, 아무튼 이렇게 디지몬 TCG 이번에 나온 블래스트 에이스 팩 3팩을 까봤고요. 3팩이 아닌 3박스를 까봤고요. TCG 카드게임 관심 있고 디지몬 좋아하시는 분들은 한 번씩 입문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뭐 그냥 수집용으로도 사실 가치가 뛰어나다고 봅니다. 이거 일러스트 하나하나가 너무 막 고증도 잘 돼있고 퀄리티도 좋고 해가지고 저는 일단은 수집만 하고 있어요. 나중에 뭐 입문하려면 입문할 수 있겠죠? 이렇게 카드 모으고 관심 생기면. 아무튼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해요. 아뿅! 구독을 눌러라.